정말 손을 뜯으시는 분들 꽤 많고요. 바늘로 이렇게 소독해가지고 바늘로 찔러가지고 짜시는 분들이 있는데, 우리가 비립종 하면 얼굴에 하얀 거 있죠. 하얀 거. 그거는 하얀색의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립종 어떻게 하면 안 생겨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예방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1956년에 그러니까 앱스타인과 클리그만이라고 하는 박사가 기본적으로 논문을 냈어요. 비립종, milium이라고 하는 게 양성 종양 중에 가장 흔한 양성 종양이다 라고 하는 논문을 하나 냈습니다. 얼굴에 하얀 거 있죠. 하얀 거. 하얀 게 정말 뭐라 할까, 이게 자연이 어쩌면 저렇게 동그랗게 만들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하얀색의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크기가 작기도 하고 되게 크기도 하고요. 단발성으로 하나 생기기도 하고요. 되게 뭉쳐서 생겨 있기도 하고 그런 패턴을 좀 보이고요. 피부에 각질이 잘 탈락되고 나가면 되는데 그게 잘 나가지 못하면서 어느 부분에 딱 잡혀져 있는 현상이에요. 그 잔털의 아주 깊은 속 부분에 있는 우리 어떤 피지라든지 여러 가지 이런 땀샘이나 이런 깊은 속에 있는 부분에서부터 덩어리가 막혀가지고 잡혀서 보이는 현상처럼 보이게 돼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뭐 한관종이라든지 편평사마귀라든지 이런 것들과 좀 감별이 되긴 하는데, 한관종과 편평사마귀는 일반적으로 피부색과 거의 흡사하기 때문에 이건 딱 보면 구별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비립종 어떻게 생길까요? 난 특별한 이유도 없이 뭔가 한두 개씩 생긴다 라고 하면 아마 각질이 제대로 잘 탈락이 되지 않는 경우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 경우 어떻게 해결하면 되냐? 자, 이미 생긴 거는 사실 해결하기가 힘들어요. 이미 생긴 거는 이거 반드시 시술을 통해서 레이저를 통해서 제거를 해줘야 되지만, 보면 반복적으로 계속 생기시는 분들에 대한 팁을 이야기를 드리면 아하나 바하가 들어가 있는 화장품들이 있죠. 그럼 우리가 각질 제거제가 있는 것들을 일주일에 한두 번씩을 사용을 해주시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되고요. 레티놀, 레티날, retinoic acid, 즉 우리가 retinoid 계열, 화장품으로 쓸 수 있는 것과 의약품으로 나와 있는 이런 계열들은 피부의 각질들을 되게 빠르게 촉진을 시켜주기 때문에 꾸준히 쓰시다 보면 이런 부분들도 어느 정도 예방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각질이 잘 제거가 되지 않는 분들한테 분명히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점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애기들이 탁 넘어져 가지고 얼굴을 갈았다거나, 자, 그런 상처가 생겼을 때 우리가 상처가 2차 감염이 잘 되지 않고 그다음 잘 아물게끔 하기 위해서 뭘 붙이죠? 디오덤 붙이잖아요. 디오덤. 우리가 디오덤 같은 걸 오래 붙이고 나면 그 자리 주변에 한두 개씩 이렇게 비립종이 생기는 경우를 꽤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디오덤을 붙이는 걸 보통 길게 붙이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특히 애기들 잘 안 되니까 그냥 2주, 3주씩 계속 붙여놓고 그냥 자주 갈아주긴 하지만 계속해서 오랫동안 붙여놓는 경우가 문제가 돼요. 밀착력이 워낙 좋다 보니까 탈락이 되는 과정에서 잘 탈락이 되지 못하고 조직이 안쪽에서 잡히면서 비립종이 형성되는 걸 볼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상처가 나거나 했을 때 디오돈을 붙인다고 하면 낮에는 아무래도 자외선도 있고요. 우리가 일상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붙이고 있어야 되지만 저녁에는 뭐 씻을 때 한 번 정도 열어두고 충분하게 좀 더 공기와 맞닿게끔 좀 해주는 과정을 통해서 한두 30분에서 한 2시간 정도 두고 또 주무시기 전에 또 붙이고 주무시고 이렇게 하는 방법을 통해서 중간에 약간 갭을 두시는 것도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붙이기만 있으니까 실제로 그 상태에서 비립종이 생기는 경우 꽤 많이 보니까 그런 부분들 꼭 신경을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한동안 유튜브에서 엄청나게 유행했던 거 바로 뭐죠? 보습이 잘 안 될 때 바세린 바르는 거. 바세린은 바르는 건 좋은데 바세린은 항상 어떻게 발라라고 해요? 얇게 펴서 발라주세요 라고 얘기 드리는 것도 바로 그 이유입니다. 이게 밀폐력이 너무 좋으면 기본적으로 탈락이 되는 것도 방해가 되기도 하고요. 너무 장기간 오랫동안 두껍게 바세린을 반복해서 바르는 이런 것들을 계속 매일같이 하다 보면 안쪽에서는 그런 부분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바세린 같은 경우 사용하실 때 피부가 특히 건조하다고 하시면 상당히 엷게 펴 발라주시는 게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고요. 여러분들 메이크업 하실 때 보면 메이크업 항상 프라이머 쓰죠. 프라이머에서 되게 피부 모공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또 메이크업을 두껍게 하게 되는데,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프라이머가 밀리는 경우들도 분명히 있긴 하지만 메이크업을 한다고 되게 두껍게 파운데이션을 바르고 위에 또 닫다 보면 실제로 그것들이 모공을 막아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 그거 한 번 한다고 해서 뭐 이렇게 바로 비립종이 생기는 건 절대 아닙니다. 계속해서 매일같이 반복되는 것들이 있고, 그리고 씻을 때 제대로 씻지 않고 약간 그게 잔여물이 남아있는 상태가 반복되는 상황이 생긴다면 이런 비립종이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높아지는 거죠. 우리가 피부에 염증들이 생기거나 되게 문제가 생기니까 스테로이드를 바르면 바로 염증들이 완화가 되니까 되게 좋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스테로이드를 상당히 장기간 사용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피부에 위축 반응과 되게 혈관이 많이 자라 들어오면서 그 사이사이에 이렇게 비립종이 생기는 경우를 볼 수 있는데, 요즘은 확실히 아무래도 유튜브에서 스테로이드를 사용하는 게 좋지 않아요? 스테로이드를 장기적으로 쓰는 게 좋지 않다는 이야기들을 워낙 많이 알려지면서 그런 빈도들은 확실히 줄고 요즘에는 그런 부분들을 잘 볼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도 잦은 염증으로 인해서 병원에 가지 못해서 스테로이드를 습관적으로 바르고 있는 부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그건 조금 중단을 하시는 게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 이외에도 뭐 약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뭐 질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또 다양하게 있지만 흔히 우리가 뭐 겪는 부분은 또 아니어서 이런 부분들이 생겼을 때 좀 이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들을 잘 관리한다면 좀 덜 생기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생각할 수 있고요.
정말 손으로 뜯으시는 분들 꽤 많고요. 바늘로 이렇게 소독해가지고 바늘로 찔러가지고 짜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잘 안 됩니다. 이거 생각보다 깊고요. 억지로 무리하게 빼려고 하다 보면 아무래도 그런 상처가 생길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정말 시술 자체는 간단해요. 그거는 그냥 레이저로 한번 톡 하고 빼면 그러니까 정말 1분도 안 걸립니다. 그러니까 정말 간단히 뺄 수 있는 부분을 굳이 나중에 색소 침착이나 여러 가지 문제를 만들지 마시고 요거는 꼭 그냥 병원에 오셔서 가볍게 제거를 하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원장님, 근데 비립종을 막 시술을 받는 것도 좋은데 가만히 냅두면 없어지기도 하나요?
자, 신생아들이 태어나면 생기는 비립종이 있어요. 그거는 피지선이 채 발달되지 않은 상태로 태어났기 때문에 그런 것들의 구조적인 문제로 인해서 생기는 게 비립종입니다. 자, 이런 경우는요, 시간이 지나면 거의 자연스럽게 그냥 사라집니다. 자, 하지만 성인들이 보통 정말 딱 덩어리가 져 보이는 비립종이 생긴 경우는 이미 완전히 그게 잡혀 있는 상태고요. 둔다고 해서 절대로 사라지지는 않고요. 반드시 외부적으로 해서 빼주는 게 원칙입니다. 아주 작은 비립종의 경우가 자연스럽게 사라질 수는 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작은 것들은 아직까지 뭐 아까 각질 제거라든지 레티놀을 사용함으로 인해서 탈락이 되면서 그게 또 빠져나갈 수는 있을 수도 있겠지만, 상당히 좀 큰 이제 이런 비립종들은 이미 누가 봐도 튀어나와 있는 정도라고 하면 우리 피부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큰 덩어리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게 자연스럽게 제거가 되기란 쉽지 않다, 거의 어렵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고, 그런 부분들은 제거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거를 그냥 시술을 안 하고 놔뒀을 때 옆으로 퍼지기도 하나요?
번지는 개념은 아니고 여기만 각질이 탈락이 잘 되고 여기만 각질 탈락이 잘 안 되고가 아니죠. 전체적으로 다 안 좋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옆에도 그런 현상들이 비슷하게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높으니까 비립종이 단독으로 딱 단일성으로 있는 경우도 있지만 여러 개가 막 붙어가지고요, 이렇게 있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막 여러 가지가 붙어 있다면 분명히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런 환경적 영향으로 인해서 실질적으로 막 다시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감염성 질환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요게 생겼다고 이걸로 인해서 옆으로 번지는 그런 것은 아니고 따로따로 독립적으로 그 환경 때문에 생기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비립종에 대한 예방법, 그리고 어떻게 좀 관리하면 좋을지에 대한 부분들을 설명드렸고요. 치료에 대한 부분들도 다시 제가 영상에 잘 말씀드렸으니까 숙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